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비플라이소프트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비플라이소프트는 무슨 회사일까요? 국내 최대의 미디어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전문 기업이라고 해요. 미디어 빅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과 가공해서 분석한 자료를 제공해준다고 해요. 비플라이소프트의 주요 사업은 전자 스크랩과 저작권 유통 플랫폼인 아이서퍼가 있고 미디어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플랫폼인 위공온이 있어요. 아이서퍼와 위공온 모두 1,500여 개의 공공기관과 국내 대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유료 구독형 서비스예요. 비플라이소프트의 지난해 매출액은 170억 원이고 영업손실은 9억 원을 기록했어요. 2018년 이후 4년 연속으로 적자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종목으로 6월 8일 오전 주가는 11,100원이에요. 비플라이소프트는 이번 IPO 공모자금으로 29억 원은 연구개발자금으로 문서 레이아웃 자동인식 개발과 SBA 실증 지원 사업 개발에 사용하고 32억 원은 연구기자재 소프트웨어를 매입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16억 7,400만 원은 로제우스 플랫폼 초기 가입자 확보를 위해서 광고 선전비 마케팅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비플라이소프트의 공모가는 10,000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하단인 16,500원 아래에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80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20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6월 9일부터 6월 10일까지이고 주관사는 IBK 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무료예요. 환불일은 6월 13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5만원이에요. 비플라이소프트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10,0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628억 9,100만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11.05대 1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375억 6,200만원, 의무 확약 비율은 0.769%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59.73%예요. 비플라이소프트의 상장 예정일은 6월 20일 월요일이랍니다. 조롱이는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매우 안 좋지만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금액이 300에서 400억 원 사이이고 코넥스 가격이 작년 말 이후에 1만 원 위에서 유지해줘서 청약 마감일까지 코넥스 가격을 지켜본 뒤에 손실이 나더라도 감당 가능한 선에서 적정 비율 청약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